두 시까지 들어가시려면 이제 슬슬.
그래.
그래 그래. 어, 복층이 잘한다.
나는 짐 다 갖다 놨어.
오.
두 시 이후에 입실 불가인데?
그러니까.
아, 아, 두 시 오늘 아예 입실이 안 되는 건가?
네.
아.
형 어떻게 할 거예요?
일단 나는 좀 오늘은 편하게 자고 싶긴 하지. 아, 오늘은.
천민 간대. 짐 쌌어.
근데 아, 얘기하다 보니까 아, 얘기 좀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저런 심리가 있다니까 약간.
솔직히 나도 음. 가고 싶은 마음이 첫 번째로 들기는 한데 아까 갱이가 조금 쉬고 싶다 했거든요. 음. 이제 형들 있으니까 같이 얘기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생각했죠.
음.
아, 지금 전화해서 허락을. 근데 마지막 톡이 나는 들어왔어.
어?
씻고 있을게. 진짜 오십 분이에요.
그럼 좀 그렇지 않아?
그래, 가야지.
이미 갔는데.
나 안 가! 이러면서.
아, 같이 부부 많이 갔는데 갑자기 나는 술 약속했어.
어.
나.
연애적 감정은 삼 개월이었어.
감정은 삼 개월인데 연애 실제적으로 연애는?
간다 간다.
간다. 그래.
이게 어느 정도 역까지 들어가죠. 들어가서 거기서 다
여, 여보, 뭐 씻고 있어? 아, 그래? 씻으면서 전화 받는 거야? 아, 그래?
아, 또 허락받구나.
근데 이제 다 같이 얘기했는데 오늘 다들 이제 같이 안 잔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제 오늘 또 이렇게 만나가지고 얘기하는데 이제 지금 뭐 어떤 어떻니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
근데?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가야지.
어.
응. 내려가 내려가야지 이제.
어.
응.
어.
응?
어. 그래,
음. 근데 오늘 다 따로 자.
다 따로 자는 게 뭐가 중요한 거야?
음. 나는 그래서 간다고 했어.
그럼 뭐, 전화할 필요가 없잖아.
응. 응. 어딘가에서 그랬지. 네.
나 여기 밑에 있는데?
응?
밑에 맞다고.
어, 알, 일단, 일단, 일단 알겠어, 알겠어.
아, 정말. 아니, 뭐 애야?
그러니까 그때부터 감정적으로 이미 부부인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래, 알았어. 일단 잘게. 음.
저는 마음 잘 전했어요.
에?
아, 진짜?
같이 첫 번째는 갱이랑 같이 있고 싶은 마음이 큰데 오늘 형들이랑 있어야겠다고.
음.
어? 나도 얘기는 해줘야겠네.
어?
아.
<laughs> 허락이 아니라 딱 얘기해줘야겠어.
어, 구미호님한테 전화. 한 시 오십 분.
어, 좀 어제 좀 많이 피곤하지?
어, 지금 씻었어.
아, 씻었어? 아, 좀 피곤하지 근데, 그지?
어, 그치.
그래, 그럼 오늘 좀 편하게 자. 거기 그 있으니까 나도 이제 들어가서 그냥 좀 오늘은 좀 편하게 자고 내일 일어나서 그, 그게 나- 좋을 것 같은데, 그죠? 그죠?
대답이 없어.
그죠?
거의 강요하는데.
여보세요? 어, 갑자기 전화를 왜 끊지? 어, 잠깐만. 어, 잠깐. 어, 저, 어, 잠깐만.
전화 넘겼어.
어, 어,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어. 어, 어, 전화가 끊어졌네?
어.
어, 왜, 왜, 끊, 끊은 거야?
아니, 아니.
아, 끊어진 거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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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늘 좀 편하게 좀 쉬- 쉬는 게 낫지 않을까?
오빠 원하는 대로 해.
아니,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자기 어저께도 저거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났잖아.
어, 내 생각하지 말고 우리 미션이 있잖아.
어?
그냥 미션이 있잖아. 혼자 자고 싶으면 혼자 자고.
미- 아니야, 아니, 혼자 자고 싶은 게 아니라 좀 오늘은 자기가 좀 편하게 잤으면 좋겠다는 거지.
어, 내 생각하지 말고 오빠 생각해. 내가 너 알아서 할 테니까 오빠도 알아서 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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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아, 앞으로 나갈게. 잠깐만.
나 씻고 있어.
아, 지금 씻고 있어?
어, 지금 갈아입고 있어.
아, 그러면 이, 그러니까 시간이 지금 이거 읽고 하려면 하니까 오늘은 그냥 좀 그렇게 하- 자고 내일 이렇게 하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가 안 들려?
전화가 안 들려. 전화가 안 들려.
아, 뭐 화, 화난 거 아니지?
괜찮아.
아, 아, 같이 있을까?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알았어. 나 지금 어, 나, 어, 화, 어, 원래 화나는 성격이 아닌데 왜 갑자기 뭐지?
화냈어요?
아니, 화난 게 아니라 <laughs> 전화를 급하게 끝내.
너무 화끈, 화끈하게 해서.
어, 어, 좀 너무 너무 그렇게 했나? <laughs> 혼자 방 쓰니까 어때? 내가 아, 난 너무 좋지.
뭐야? 헉? 결국 일로 온 거야?
마음이 무거웠죠?
어, 형이 어떻게 가야죠?
응?
가야죠.
아니
근데 지금 화나 화났죠?
아니 아니 하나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목소리도 떨려 지금.
다 똑같은 마음이죠.
아, 뭐야.
어, 표정이 너무 어떡해.
어, 전화 왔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이게 두 시라고 맞춰놓으니까. 왜냐면 이게 남자가
어, 여보.
내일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데 그 내가 혹시나 못 깰까 봐 일곱 시 반에 전 전화해줘.
어. 어, 잠깐만, 나 여기 앞에 있는데 잠깐만 나와볼래?
맨발로 나왔다. 맨발로 나왔어 지금.
어, 있었어?
응.
아니, 어떻게, 아니, 난 진짜 나는 같이 잘까? 지금 나갈까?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시키는 게 아니라 그 거기 읽어봤으면 같이 자고 싶다 하면 가는 사람이고 읽어줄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 그, 나, 아, 아, 그, 근데 나, 난 안 읽어봐가지고.
읽어줄까?
어.
쉬는 부부에게만 되는 시그니처입니다. 부부방으로 이동할 때 반드시 배우자 함께 자고 싶을 땐 그 표시로 이불을 들고 가야 합니다. 아, 준비가 됐는데, 아, 난, 난, 주- 어?
오빠가 어, 오빠가 반, 반달하는데 오빠 갈지 안 갈지 오빠가 결정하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오빠가 결정 스스로 해야 되는 거야.
아니, 난 준비됐는데, 지금 봐봐. 오늘이,
나한테 설명 안 해도 돼.
그러니까 화요일이잖아. 그래서, 어, 아, 그러니까 왜냐면 오늘도 자기 일찍 일어났으니까 서로 그냥, 아니, 그러니까 핑계가 아니라 와.
내 핑계 대지 말고 오빠가 스스로 그냥 생각해. 나는 화나지는 않고 그렇지 않을 테니까.
아, 지금 좀 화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나 이렇게 나왔네. 좀 화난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각방 안 쓰겠다는 사람이 지금 이렇게 쓰게 되니까 솔직히 약속 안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내가 억지로 근데 나는 나는 벌써 마음 접었으니까 그냥 내일 얘기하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이거. 아, 그럼 나, 나 나올게. <laughs> 나 나올게. 아니, 각방 쓴, 각방이 아니야, 이건.
술 깨면. 지금 아직까지 술 먹는 것도 다 아는데 어 그냥 먹어.
아니, 아, 아니, 아는데, 나는 이제 좋은데. 나는
내일 얘기하자. 나 지금 오빠한테 할 말이 없으니까 내일 얘기하자.
좀 화, 화내지 말자.
화 안 나고 그냥 잘게. 아니 진짜로 진짜로. 그냥 오빠에게 결정이니까 스스로.
나는,
나이도 얼마나 먹었는데 그냥 스스로 알아서 결정하면 돼. 시간도 없으니까 나 이제 잘게.
그 나는, 그러니까 자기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같은 방을 쓰면서 너무 좋거든? 좋았거든? 근데 오랜만에 그 나를 변하게 해준 형들을 만나면서 또 어떻게 변했냐는 거에 대해서 나한테 물어봤을 때 난 너무 신나서 난 이렇게 변했고 자기랑 사이가 이렇게 좋아져서, 근데 오늘 형들을 보니까 그런 게 없는 거야, 나처럼. 그래서 나는 도움을 받았잖아, 첫 워크샵 때.
그 나는 좀 도움을 주고 싶은 거야.
노하우 전수. 야.
아, 그 내 말 좀 이해가 가요?
이해가 돼. 어, 이해가 가.
아, 아 진심으로?
어, 진심으로.
그래서
어, 나 칠게. 왜냐면 내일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날까 봐 연락해.
어, 지금 잘, 잘, 잘 수 있겠어요?
왜? 나랑
아, 지금, 지금, 아, 지금
존댓말.
왜? 나랑
아, 지금, 지금, 아, 지금 좀 화, 화가 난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좀 내 말에 이, 이해가 갔어?
이해가 갔어.
그것 때문에 그래.
응.
아무튼 잘 자고 내일 보자.
진짜. 응.
안아주고 한번.
응?
한번 이렇게 한번 안아줄게. 고마워.
응?
이해해줘서 고마워요.
내일 보자.
내일 봐요.
응?
잘 자요. 아, 됐어요. 오케이. 아, 됐어요. 오케이. 오늘 대화법으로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해를 하더라고요.
오늘 대화법?
오늘 대화법.
아, 그 심리 그거 한 거?
네, 속마음으로.
아, 이 과정이 또, 이 과정도 진짜 그냥 넘길 수가 없네요.
사장님 이런 거 배우면 안 돼요.
벤치마킹에 메모하고 있어요. 한 시 오십구 분.
아니 그럼 두 시에 맞춰서 파한 여자들은 뭐가 되냐고.
던지듯이. 근데 어 지금 두 시 이제 끝났네요.
음. 이 분 남았어요. 이제 일 분 오십구, 오십팔.
오늘은 자 우리끼리.
네.
우리끼리요?
먹을 것 같아.
저는 약간 원래 애매해, 애, 애매했거든요. 같이 잘까 말까 뭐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했는데 둘은 원래 같이 자려고 했는데 괜찮겠어?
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래 그래.
어 멋있다.
형 죄송해요.
어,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하다.
어 가는 거야 안 배우님?
멋있다, 미안하다.
잘한다.
어.
오, 단속반 있다.
단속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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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어. 이제 지금 두 시. 이제.
오, 들어왔어. 와, 세이프.
여보. 아, 안녕.
안녕.
어우. 응. 응. 나 말고 아무도 안 갔어.
어?
나 말고 아무도 안 갔어. 어떻게 알아?
아까 다 얘기했으니까.
누구랑 누구랑?
친구들이랑.
친구들이 누군데?
우리 친구들이랑.
다 오늘 따로 다 따로 잔다고 했어?
어?
다 따로 잔다고 얘기했어?
어, 애들 다 따로 잘 거라던데.
그래?
어.
아, 괜히 왔다 싶어가지고.
배신자 되고.
오빠 지금 친구들이랑 또 놀고 싶은데 나 때문에 와서 그게 분노스럽지?
아니야, 분노스러워.
다들 다들 같이 안 잔다는데 오빠 혼자 잔다고 해가지고 맞잖아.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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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도 혼자 자기 싫었어.
뭐래? 그럼 내일부터 내일부터 오빠 혼자 자.
내일부터는 아마 다 같이 잘 거야.
어?
내일부터는 다 같이 잘 거라고. 오늘밖에 기회가 없었어.
오늘밖에 기회가.
다들 그랬어. 오늘은 첫날이라서 다 같이 얘기하고 뭐 뭐 하고 택, 심지어 택이도 그랬어.
응. 뭐? 알겠어.
또 아까 얘기했는데 표정을 그렇게 하면.
아니 아니 알겠다니까.
음, 음, 음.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오빠 씻고 빨리 자자. 진짜.
아니 먼저 자.
내일, 내일 너무 힘들 것 같아.
어차피 입실했으니까. 근데 봐봐.
응 말해.
또.
잠깐 갔다 오는 건 되지 않나?
잠깐 갔다.
자기야.
응?
근데 나 진짜 잠깐만 나갔다 올게.
왜?
응? 저거 도훈 형님이 저기 술 없다 그래서 아까 나 술 산 거 있거든. 그거 좀 달라고 해가지고.
뭐 수작 부리는 거지. 소주 들어오는 척하면서 뭐 들어와.
뭔 소리야?
나 너희를 몰라?
아니 그게 말이 돼?
말이 돼.
심리 치료 응? 받은 지 지금 여섯 시간도 채 안 됐어.
응.
고쳐 나가야지.
어, 오빠 입냄새. 입냄새 오빠 뭐 먹었어? 아니 진짜 뭐 먹었어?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아니 진짜.
아니 자, 아까 장난스럽게 얘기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입냄새가 진짜 나서 그래. 나 이렇게 아 무서워.
나 그냥 따로 잘게.
아니 아니.
응? 자기야, 여보.
어, 어, 어. 저 부부 먹으라고 넣어놓은 거 저 가져가는 거야? 어머머, 어머머.
퇴실한 거야?
두 시 입질, 두 시 이십 분 퇴실.
그럼 다시 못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닌가 저러면.
뭐야? 아, 아.
안 좋아지는 미래를 보여주고 싶지 않아.
자라 그러는 것 같아.
왔어? 어떻게 왔어?
뭐야, 뭐야, 어떻게 왔어요?
그냥 술 갖다 주러 왔어요.
에?
진짜 오합지졸이다, 오합지졸이야.
진짜.
아니, 아니 우리 술 괜찮은데?
야, 놔두고 남으면 저거 하고.
온 김에 한 이십 분만 있다 가.
이십 분만 있다 가시죠.
우리 이십 분이면 끝나.
가시죠.
이십 분은 좀 길 것 같고 십 분 있다 가야 돼.
십칠 분.
십 분.